잘했어, 미아.
어, 뭐야.
아이, 야, 씨발 다 내려왔는데 <laughs> 그때 말하면 어떡해.
잘가.
뭐야?
땀.
이미 싸우고 있었어.
아까부터 말했잖아.
이미 싸우고 있었는데.
씨발.
그러니까 이미 싸우고 있었는데.
나 <clears throat> 십오 분 이십팔 초에 미아 쳤어.
까비.
뒤질 뻔했다. 오. 아리가 존나 못 맞춰서 다행이다.
아, 아리 사람 새끼 아니라 다행이다.
공 있어요?
저 이것 좀 먹고요.
싸워도 돼?
이것만 먹고 같이 가요.
응.
걔, 걔 언제 내려갔어요?
아까요.
씨, 개 깜짝 놀랐네. 씨.
야, 이거 안 되겠는데? 아, 되겠네?
어, 쉣.
뿜.
죽여!
새끼야, 어, 아, 씨발.
오. 아.
그 한 대를.
근데 맞출 수 있어.
아, 대포 먹지 마요. 내 거예요.
뻥! 이래서 씨발 용시반하지.
야, 어딜 밀어.
어? 어?
안 꺼져.
뻥! 아, 씨발.
오, 개꿀. 아, 먹었다.
그래, 다행이네.
다리우스 안 보임.
<laughs> 씨발. 홍길동이야, 씨발.
따오 잡아줘야 되나?
저기는 수습한다고 바쁘네. 어?
따오가 전력 먹었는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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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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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렇지. 아자!
어, 못 먹었어. 아무도 없이 못 먹었어.
알아서 비비세요. 아, 목 아파.
왜 죽어가요?
소리 너무 질렀어. 소리를 너무 질렀어.
죽지 마. 죽지 말라고.
어, 어, 니네 좀, 니네 좀, 그렇다, 야.
어, 뭐가.
저리 가. 이상한 애 있어.
빨리 먹어요. 먹으라고 지시해주는 건데.
아, 도와준 거였어요?
저 이거 정글 오지게 못 돌아요.
그건 알지만. 그렇지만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. 잡을 수 있겠어?
아, 꿀맛. 다 먹었다.
우후. 나 이 있어.
아, 먹어. 아, 까비.
짱년들아. 나 이들 존나 세다. 이제 완전체로 거듭났다. 용이나 먹시다. 그 밀고. 밀지 말고. 카이사 도와줘. 나 용폼이 아니면 이기질 못해. 아, 잠깐만. 나 왜 손을 썼지? 괜찮아. 먹었으니까.
에, 잡아봐라.
엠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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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셀?
뭐냐요.
엠셀.
내가 못 쓰게 했거든. 아, 밖에.
다 들켰잖아요, 카이사님.
집 가면 안 되겠다.
오케이, 꿀맛. 올 것 같았어.
한 명 오세요.
네, 가유.
아리오.
전용이 top으로 오네요.
가유. 뭐야, 순간이동 이제.
아, 외상 너무 좋아. 씨. 빗쟁이 메타. 온.
이건, 실다론. 실다론.
앵토니오 빠나.
야, 다리우스, 다리우스 삼일체 간 거 봐.
들어간다. 요. 아, 시장년. 아, 아, 존나 아파.
실다론.
공 박힌다.
저 잡을 수 있죠?
공 박힌다. 공 박힌다. 공 박힌다.
와, 씨발, 야. 대반데 다리우스?
공 박힌다. 공 박힌다.
뭐야, 안 죽었어.
아, 궁, 궁, 씨발. <laughs>
뭐야, 왜 안 죽어?
아, 나이스.
평타 한 대만 더 때릴걸.
야, 까비.
아, 까비.
<laughs> 까비 내지라.
<laughs> 까비, 씨, 이러고 있네. 그지.